법은 만인에 평등해야 한다. 이화영 전 경기도 부지사의 대북 송금 관련 유죄 확정 판결과 그에 뒤이은 특별사면 요구는 우리 사회의 법 앞의 평등이라는 중요한 질문을 던진다. 이화영은 일 심에서 징역 구 년 육 개월을, 이 심과 대법원에서 징역 칠 년 팔 개월의 중형을 확정받았다. 이는 쌍방울 대북 송금 뇌물 혐의뿐만 아니라 정치자금법 위반 등 여러 혐의가 복합적으로 적용된 결과다. 특히 그의 유죄 확정은 이재명 대통령의 재판에도 직접적인 영향을 미칠 것으로 예상돼 사법 시스템의 공정성에 대한 의문은 더욱 커지고 있다. 이화영의 유죄 확정 판결 직후 불거진 특별사면 요구는 더욱 충격적이다. 형이 확정된 지 불과 육 일 만에 조국, 송영길 등과 함께 취임 기념 특별사면 복권 서명운동을 요구하며 에스엔에스에 글을 올린 행태는 일반 국민의 법 감정과는 거리가 멀다. 국민의힘은 이를 협박이자 사법거래 청구서로 보고 있으며, 이는 이화영이 이재명 대통령에게 불리한 진술을 할 수도 있다는 압박으로 해석될 여지가 충분하다는 주장이다. 반면 민주당은 이 사건을 검찰의 조작 수사라고 주장하며 이화영의 사면을 지지하는 상반된 입장을 보인다. 대선 이후 불거진 이재명 대통령의 재판 중지 논란 또한 법의 평등 원칙에 대한 심각한 도전이다. 공직선거법 관련 재판 등 일부 재판은 중지되었으나 쌍방울 대북 송금 사건과 같은 중대범죄는 계속 진행되어야 한다는 국민의 목소리가 크다. 만약 형사소송법 개정을 통해 모든 형사재판을 중지시키려 한다면 이는 권력자의 사법적 특혜를 용인하는 결과로 이어질 수 있다. 법은 만인에게 평등해야 한다. 권력을 가졌거나 특정 정치 세력과 연루되었다는 이유로 법 적용이 달라져서는 안 된다. 이화영 사례에서 보듯이 대법원에서 최종 유죄 판결이 확정된 중범죄자가 특별 사면을 요구하고 정치적 논리에 따라 법의 잣대가 흔들린다면 사법 시스템에 대한 국민의 신뢰는 회복하기 어려울 것이다. 우리는 법의 엄정함과 공정성을 지켜야 할 때다. 특정인에 대한 특혜를 넘어 모두에게 공평하게 적용되는 법치주의 원칙이 확고히 뿌리내릴 수 있도록 끊임없이 감시하고 목소리를 내야 한다. 법은 권력의 시녀가 아닌 정의의 수호자여야 한다.